인공관절 수술 후 관리 방법 간호사 팁. 일. 찜질 관리. 얼음으로 잡고 따뜻함으로 풀기. 수술 삼 주까지 얼음찜질 하루 사에서 육 회 이후 온찜질로 근육 이완. 부종이 줄어들면 통증도 삼십 퍼센트 감소. 이. 걷기 연습은 길게 한 번이 아니라 짧게 여러 번. 삼십 분 한 번보다 십 분씩 삼 번이 더 효과적. 무릎 고관절 부담을 줄이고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. 삼 계단 원칙. 올라갈 땐 좋은 다리 먼저, 내려갈 땐 수술한 다리 먼저. 사. 수면 시 다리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올리기. 혈액순환 개선, 붓기 열감 감소. 오. 재활은 아파도 할 수 있는 만큼. 아파서 못한다가 아니라 아프지만 가능한 범위까지가 회복의 핵심입니다. 육. 체중 관리가 곧 관절 관리. 체중 일 킬로그램 증가, 관절 부담 삼에서 사 킬로그램 증가. 수술 후 체중 관리가 회복력을 크게 좌우합니다. 칠. 불안할 때 바로 병원 가야 하는 신호. 삼십팔 이상 발열. 상처가 붉고 진물이 남. 걸을 때 관절이 빠지는 느낌. 갑작스러운 붓기 증가. 감염 탈구 가능성. 건강 읽어주는 간호사였습니다.